저희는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댄스팀 탄하로 일반인, 직장인, 학생 구분 없이 춤을 사랑하는 사람이면 모두 참여가 가능한 춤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댄스팀 탄하입니다. 뉴진스의 민지를 좋아하는데 민지 언니처럼 되고 싶어서 이 탄하 댄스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팬데믹 때문에 사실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공연을 하고 싶은데 공연을 할 만한 곳이 없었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어, 인맥과 <laughs> 또 인터넷을 뒤져서 안동 국제탈춤 공연도 하고 또 대구 패션 주얼리 위크 공연도 했었는데요. 어, 저희는 춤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매일매일 춤을 추는 게 소원이라서 저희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보이시죠? 넓은 환경, 쾌적한 환경, 그리고 음향 자체도 너무 빵빵하고요, 사실. 그리고 정말 무엇보다 중요한 거, 집하고 너무 가깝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당연히 있죠. 저희가 아, 안동 국제탈춤 페스티벌 공연도 있고요. 대구에서 패션 주얼리 위크나 여러 가지 공연도 있, 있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시면 꼭 연락 주셔야 돼요.
저희가 사실은 처음부터 시작했던 게 춤을 사랑하는 일반 사람들이 모여서 시작된 거거든요. 그리고 생활 문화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언제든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취지에서 댄스팀 탄하는 지금까지 춤을 좋아하거나 관심 있는 사람들이 꾸준히 모여서 유지를 하고 공연도 나가면서 이것이 생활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그런 거와 관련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이는 이 친구들도 어찌 보면은 일상에서 춤을 즐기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댄스팀 탄하의 활동은 생활 속에서도 언제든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문화적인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댄스를 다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해서 정말 즐거워요. 어, 좀 떨리긴 했지만 연습한 걸 생각하면은 정말 재밌었어요.
어, 처음에는 많이, 처음에는 많이 뻣뻣하고 그랬는데, 노래, 춤을 배우고 나서 어, 점점 유연해지고 그래요.
하나.